친명계 인사가 친명계 인사를 좀 부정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정의찬 특보는 공안당국의 강압적 수사 피해자라고 그러잖아요.
예.
이 사건이 엄청 오래된 사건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이 저 고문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불이익을 또 받았어요. 그러면 강압적 수사 피해자라고 하면 대부분이요, 재심 청구를 합니다. 그리고 아마 재심 절차도 엄청 잘할 거예요. 왜냐하면 주위에서 그런데 왜 재심 청구를 안 했을까? 뭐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했다 하더라도 재심 안 받아들일 거 아닙니까? 그런다면 저 말은 맞지 않고요. 그다음에 이제 양부남은 검사 출신이죠. 검사 출신인데 지금 저걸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예요. 고문치사 때도 그 고문한 사실을 인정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백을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고문 내용을 보면요. 그 당시에 뭐 보안부서에 끌려가고 물고문, 전기고문 당했잖아요. 저 고문치사 때요. 그 사람들 물고문하고 전기고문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자기들의 동료들 받던 똑같은 행위를 해가지고 중형 선고를 받은 거거든요. 그런데 아마 본인 입장에서는 부적격자 나오니까 아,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강압적 수사 피해자다 저런 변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마 그걸 뒤집기는 힘들 거예요.
예.
저걸 뒤집게 되면 엄청난 민주당 후폭풍이 있을 겁니다.